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그 Git의 내부가 branch를 사용하는 과정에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가 라는 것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저는 새로운 저장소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깔끔하게 새로 시작할 거고요. 그리고 이 디렉토리를 초기화를 먼저 하겠습니다. Git init 됐죠? 자, git init을 했을 때 내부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파일들이 생성이 됩니다. 자, 그 중에서 우리가 아직까지 살펴보지 않았던 파일이 바로 head라는 파일이었어요. Head. 그리고 head라는 파일은 Git을 처음 생성했을 때 생성이 되면서 그리고 동시에 refs underbar 아니 slash heads의 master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요것은 파일의 이름인데 저런 파일은 아직 존재하지 않는 상태예요. 자, 그러면 제가 한번 commit을 해보고 이 head라는 파일이 어떤 변화를 겪게 되는가도 같이 한번 보시죠. 자, f1.txt 파일을 만들고요. 내용은 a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장했어요. 자, 그리고 git add f1.txt, git commit -m1 이라고 하고 gistory로 내부를 살펴보면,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변경된 파일들의 목록에서 최근에 추가된 파일 중에 이런 게 생겼네요. Refs라는 .git 디렉토리 밑에 refs라는 파일 디렉토리 밑에 heads라는 디렉토리 밑에 master라고 하는 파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이 파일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object id 값을 가지고 있고 저 object의 내용을 한번 클릭해보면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제가 commit한 그 commit을 가리키는 id였습니다. 자, 다시 아까 처음 얘기했던 걸로 돌아와서 우리가 git에 처음 초기화를 하면 .git 디렉토리에는 head라는 파일이 생깁니다. 저 파일은 binary가 아니라 일반 텍스트 파일이에요. 자, 그 파일을 열어보면 거기에는 refs headers master라고 적혀있고 refs headers master는 이제 첫 번째 commit을 한 시점부터 생성이 됩니다. 그리고 이 파일의 내용을 보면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제가 commit한 그 commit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commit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제가 두 번째 파일을 수정했고요. Git commit -am 2 라고 해서 commit을 했습니다. 그리고 내부가 어떻게 바뀌는지 봅시다. 자, 보시는 것처럼 뭐 몇 가지 파일들이 생겼는데 여기 있는 master라고 하는 저 파일 역시도 방금 바뀌었어요. 그리고 저 파일을 클릭해보면 object id가 있고 이번에 이 object id는 누구를 가리키냐? 방금 제가 commit한 2번을 가리키는 겁니다. 자, 다시 정리. 자, Git을 처음 만들면 head라는 파일이 반드시 생기고요. 이 head라는 파일은 보시는 것처럼 master라고 하는 파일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master라는 파일은 보시는 것처럼 가장 최신 commit을 가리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상당히 많은 비밀이 풀립니다. 첫 번째, 여러분이 git log를 했을 때 git이 여기 있는 2번을, 이 commit을 가장 최신 commit이다 라고 우리에게 알려줄 수 있었던 것은 Git이 바로 이렇게 동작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우리가 추론해 볼 수 있죠. 즉, Git은 head라고 하는 파일을 가지고 있고 그 head라는 파일은 refs heads master라는 파일을 가리키고 있고 이 파일은 가장 최근에 commit한 commit의 object id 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Git은 git log를 하면 head 파일을 보고 head 파일에 있는 master 파일을 보고 master 파일에 적혀있는 commit object id 값을 통해서 현재 commit된 현재 가장 최신 commit이 무엇인가를 알아낼 수 있다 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전 commit은 여기 있는 parent라는 것을 통해서 탐색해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Git에서 branch라고 하는 것은 단지 refs라는 디렉토리 밑에 있는 파일을 의미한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럼 이번에는 branch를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제가 git branch라고 하고 exp라고 한 다음에 내부적으로 어떤 변화가 생기는가를 봅시다. 두 개의 파일이 바뀌었는데 그 중에 요거만 관심을 가져보세요. Refs 밑에 heads 밑에 exp라는 파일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그 파일은 master branch와 똑같이 최신 commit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에서 git branch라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exp라는 branch가 생성되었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죠. 그리고 제가 만약에 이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rm .git 디렉토리 밑에 있는 refs 밑에 있는 heads 밑에 있는 exp라는 파일을 지워버리면 git branch를 했을 때 exp라는 branch는 없는 것이 된다라는 겁니다. 반대로 제가 git log 했을 때 나오는 이 최신 commit을 바탕으로 해서 .git 디렉토리에 refs의 heads의 exp라는 파일을 만들고 요걸 이렇게 적어주면 git branch를 하면 어떻게 돼요? Exp라고 하는 branch가 다시 생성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즉, Git에서 branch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일을 하지만 단지 파일 하나일 뿐입니다. 그것도 binary가 아니라 일반 텍스트 파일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제가 이번에는 branch를 바꿔보겠습니다. Git checkout exp라고 하고 reload를 해보면 어떤 변화가 생기나요? 보시는 것처럼 head 파일이 바뀝니다. 그리고 이 head 파일은 이제 refs의 exp를 가리키고 exp는 보시는 것처럼 이 commit을 가리킵니다. 자, 그럼 이번에 제가 exp에서 무언가 새로운 걸 파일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Vim f2.txt 라고 해서 얘는 a라는 이름, 내용을 가지고 있고 git add f2.text git commit -m 그리고 3 이라고 하면 보시는 것처럼 이 head는 누굴 가리켜요? Refs의 exp를 가리키고 exp는 방금 제가 한 commit인 3번을 가리킵니다. 그럼 제가 여기에서 git checkout master라고 하게 되면 이번에는 어떻게 바뀌어요? 보시는 것처럼 head 파일이 master가 됐고 master가 가리키는 최신 commit은 바로 이것이 됐죠. 그리고 이 master branch로 우리가 체크아웃 했을 때 어떠한 파일과 디렉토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가에 대한 정보는 바로 이 트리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master로 체크아웃 한 다음에 이렇게 보면 f1.txt가 이렇게 화면에 표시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지금까지 branch를 했을 때 내부적으로 일어나는 일을 설명드렸는데, 사실 꼭 branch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Git을 만드는 그 순간부터 head라는 파일이 만들어지고 refs의 heads인가요? 예, heads의 master라는 파일이 생성되기 때문에 사실은 Git이 만들어지는, 저장소가 만들어지는 그 순간부터 branch라는 것은 중요한 어떤 요소로서 작동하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 여기에서 이야기한 이 head라는 것의 존재가 단지 파일이었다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제가 여기에서 git log branches decorate graph 이렇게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얘는 그냥 exp인데 얘는 마스터 앞에 head가 가리키는 것은 바로 현재 체크아웃한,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branch가 무엇인가를 가리키는 어떤 약속된 기호가 head인데, 저 head는 사실은 내부적으로는 어떤 특정한 파일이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고, 저 파일이 하는 역할은 바로 현재 체크아웃된 가장 최신 commit이 무엇인가를 알려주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branch 명령을 했을 때 내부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여기까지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이번 수업은.